우리 동네 뒷산에는 별부엉이가 살고 있어. 별이 반짝이는 밤이면 부엉부엉 울어서 별부엉이지. 별부엉이는 동네 뒷산 큰 바위 절벽에서 엄마 부엉이랑 살았어.
엄마, 아직도 낮이에요? 배고픈데.
아니, 지금은 밤이야. 벌써 한참 전에 밤이 되었는걸?
그런데 왜 이렇게 밝아요?
부엉이들은 어두운 밤에 먹이를 찾아다니거든. 그래야 먹잇감에 들키지 않고 잡을 수 있지. 그런데 점점 숲이 밝아져 먹이 사냥이 어려워진 거야. 엄마 부엉이와 별부엉이는 동네 뒷산을 떠나 깊은 숲 바위 절벽으로 이사를 했어. 도시에서 떨어진 깊은 숲은 동네 뒷산보다 먹이도 많고 더 어두웠지.
엄마, 오늘은 개구리 고기가 먹고 싶어요.
그럼 조용히 귀를 기울여 보렴.
별부엉이가 노란 눈을 크게 뜨고 귀를 쫑긋 세웠어. 그러자 여기저기서 소리가 들렸어.
찍찍, 부엉이가 오기 전에 빨리 먹이를 찾아야 해.
개굴개굴 나랑 결혼해줘.
먹이를 찾는 들쥐 가족의 소리도 짝을 찾는 개구리 소리도 들렸지. 별부엉이는 엄마 부엉이에게 사냥하는 법을 배우며 무럭무럭 자랐어. 가끔 고향의 큰 바위 언덕이 그리웠지만 깊은 숲도 나쁘지 않았어.